칠십일 <laughs> 칠십일 명, 어, 칠십삼 명. 네. 오늘 방송 너무 재밌네요. 이렇게 제 판소리를 듣고 하시는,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다니. 아, 소문 듣고 왔다가. <clears throat> 그럼 약속대로 제가 판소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어, 춘향가에서 춘향이가 이제 몽룡이한테 이제 하는 그런, 그런 부분이고, 어, 스토리를 얘기하자면 이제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렇게 해서 이제 몽룡이가 춘향이를 업고 놀았잖아요. 그랬더니 이제 몽룡이가 춘향이한테 내가 너를 업었으니 너도 나를 업어달라 이렇게 말을 해서, 내가 도련님은 나를 가벼워서 업었지만은 도련님은 그렇게 무거운데 내가 어떻게 업는단 말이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결국 이제 어 그 춘향이 어깨 위에 몽룡이가 손을 얹어서 이렇게 둥둥둥 이렇게 노는 그런 <laughs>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laughs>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떨리네요. <laughs> 지킴이가 보고 있어. <laughs> 떨려, 떨립니다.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둥둥둥 내 낭군, 어허 둥둥 내 낭군, 도련님을 업고 노니 좋을 호자가 절로 나부용 작약계 모란화 담화 봉접이 좋을 호 소상 동정 칠백리 일생을 보아도 좋을 호로구나. 둥두둥둥 어허 둥둥 내 낭군. <laughs> 네, 끝입니다. 아, 정말 부끄럽네요. 정말 부끄러워요. <clears throat> 제가 정말 오랜만에 하거든요. 아주 잘했어요. 잘한다. 진짜 한 곡 더 듣고 싶다. 와, 감사합니다. 와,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하다 하다 소리까지 진짜 최고. <laughs> 아.